만약 지구대기에서 질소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구마 머리.
질소는 지구대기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산소는 그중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죠. 보다시피 지구대기의 질소가 대부분인데 어디에서 질소가 생겨나 대기를 채웠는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질소는 우주에서 철보다 적은 물질인데 말이죠.
오지게 적군.
질소는 냄새도 없고 인체도 무해하기 때문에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미친듯이 다른 물질과 쉽게 합체되는 산소와는 다르게 질소는 다른 물질에 쉽게 반응하지 않고 어는 점이 영하 이백십 도에서 영하 백구십육 도로 낮기 때문에 보통의 온도와 압력에서 다른 물질에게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른 기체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과자 봉지에 질소를 넣어 에어백이 생기게 하여 과자를 안전하게 하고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도 억제합니다. 이런 질소가 사라진다면 대부분의 생명체는 죽게 될 겁니다. 질소 고정 세균이라고 있는데 이 세균은 질소를 물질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질소 화합물로 만듭니다. 식물은 그 질소 화합물을 흡수해 영양분을 만들어냅니다.
냠냠.
단백질이나 디엔에이, 알엔에이 같은 핵산을 만들어내는데 질소가 사라진다면 더 이상 영양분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식물도 영양분 부족으로 죽게 되고 식물을 먹는 동물도 인간도 먹을 음식들이 사라지니 모두가 굶주리게 될 겁니다. 대기 칠십팔 퍼센트 질소가 사라지게 된다는 것은 칠십팔 퍼센트 대기압 감소를 의미합니다. 지구의 공기양이 사분의 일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이렇게 공기양이 적어지면 압력이 적어지기 때문에 비행이 어려워지고 우주 소행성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하기 힘들어집니다. 거기다 질소가 사라지니 대기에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농도 균형이 무너집니다. 결국 호흡할 때 마시는 산소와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져 산소 중독이나 이산화탄소로 인해 죽게 될 것입니다. 어느 정도 인간의 기술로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이 죽게 되겠죠.
역멸이구만.
역멸이 뭔데?
역시나 멸망.